안녕하세요, 역사돋보기입니다. 누르하치의 등장 이후 그리고 임진왜란이 끝이 나고 광해군이 즉위하면서 조선과 여진족 그리고 명나라의 국제관계가 점점 격동으로 치닫는데요. 사르후 전투에서 조명연합군의 패전 이후 상황은 어떻게 돌아가는지 칠 편 시작합니다. 사르후 전투 당시 광해군은 원군을 정말 정말 보내주기 싫어했습니다. 그렇지만 명나라의 압박과 국내 여론에 등 떠밀려 별수 없이 강홍립을 도원수로 하는 일만 삼천의 병력을 보냈고 결국 사르후 전투에서 대패배를 했죠. 강홍립의 조선군은 누구보다 강하게 싸웠지만 병력 절반 가까이를 잃고 결국은 투항을 합니다. 더불어 명나라 십만 병력도 깡그리 소멸해버렸죠. 누르하치의 대승이었습니다. 이러면은 이 누르하치 입장에서는 조선이 얄미울 법도 한데 조선에 대한 누르하치의 짝사랑은 지극정성이었습니다. 사르후 전투 후 얼마 안 있어 누르하치는 광해군에게 사신을 보내 후금도 조선과 척을 질 의향이 없다는 입장을 표명해옵니다. 그런데 임진왜란 때도 그랬지만 누르하치가 자꾸 조선에게 친하게 지내려고 하는 건 절대 조선을 짝사랑해서나 광해군이 뒤에서 무슨 공작이 있어서라고 보기는 힘듭니다. 젊었을 적 대상단을 꾸렸던 출신의 누르하치는 절대 손해보는 장사를 할 사람이 아니에요. 아주 옛날부터 만주의 유목민족들이 거대한 제국을 만들면 중국과 정면 승부를 하기 전에 무조건 한반도를 침공을 하든지 담판을 짓든지 관계를 확실하게 해야만 했습니다. 유목민족의 국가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건 중국이랑 싸우다가 한국이 뒤에서 공격해오는 것이었습니다. 누르하치도 이제 본격적으로 중국 관내로 진입해서 이 본격적인 전쟁을 치르기 전에 조선과 관계를 확실하게 해야만 했고, 누르하치는 당장 명나라와의 전쟁에 집중을 해야 하기 때문에 조선이랑은 화해 무드로 가고 싶어 했던 겁니다. 광해군 입장에선 thank you였죠. 광해군도 굳이 긁어 부스럼 만들기 싫어했고 명나라와 후금의 전쟁에 개입하고 싶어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누르하치가 먼저 손을 내밀었으니까요. 근데 이건 광해군 생각이고 조정의 신하들 생각은 오랑캐와 손을 잡는 거는 극사 반대했답니다. 심지어 광해군의 지지붕당이었던 북인들조차 광해군의 외교 정책에 대해선 등을 돌렸습니다. 광해군의 사냥개 노릇을 했던 이이첨도 화친을 제안하러 온 후금 사신의 목을 베어버리자고 주장합니다. 대부분은 그냥 답장하지 말자고 했으나 광해군은 이렇게 말하며 신하들을 진정시키는 한편 답장을 작성하라는 엄명을 내립니다. 우리가 믿을 만한 군사력이 있으면 경들의 말대로 금의 서신을 불태워버리고 의리를 따를 수가 있소. 그러나 우리에겐 그런 힘이 없소. 고상한 말 몇 마디로 저들을 꺾으려고 하면 국가가 위태로워지오. 옛날 임진년 때도 왜의 서신을 이딴 식으로 처리하다가 병란이 나지 않았소. 난 대의만을 들먹이며 흉악한 저들의 노여움을 자극하는 경들을 이해할 수가 없소. 비변사는 어서 답서를 준비하시오. 결국 광해군의 엄명으로 비변사에서 답서를 보냈는데 굉장히 뭐 애매한 내용이었습니다. 조선, 명나라, 금나라, 아, 다 같이 화목하게 지내면 참 좋을 텐데, 아, 뭐 이런 식의 답서였습니다. 이래도 조정 신하들은 불만 한 가득이었습니다. 광해군은 누르하치가 명나라와의 전쟁에서 큰 승리를 한 번 더 하면 분명히 조선으로 침공해 올 것 같은데 그래서 불안해서 미치겠는데 광해군의 속을 알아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광해군은 비변사 회의에 참가하는 초고위직들에게 전쟁을 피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논의하라고 엄청 푸시를 하는데도 비변사는 답답한 소리만 해대고 이렇다 할 대책을 마련하지 않습니다. 다음 대사도 실록에 나와 있는 광해군의 실제 대사인데 속 터지는 광해군의 심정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정세가 매우 위급하다. 그런데도 비변사는 조금도 장구한 생각이 없어 종묘사직과 나라가 위태로운 처지에 있는데도 고상하고 원대한 말만 하고 있으니 오랑캐들이 침략해온다면 글과 말로 싸울 텐가. 오랑캐 놈들이 우리나라를 침략해 한강에서 자기네 말들 물주는 일은 없도록 해야 하지 않는가. 이에 대한 비변사 답변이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데요. 신들이 밤낮으로 애를 태우며 근심하지만 좋은 계책이 없습니다. 명나라 대군도 두려워한다고 하니 하물며 우리나라 병력으로 오랑캐들을 어떻게 당해냅니까? 그러나 대의와 대세가 있을 때 반드시 대의를 택해야 합니다. 표범과 호랑이가 아무리 포악한다고 한들 자식이 어찌 차마 부모를 버릴 수 있겠습니까? 광해군은 명분, 대의, 부모, 자식, 사대, 그래 다 좋다. 그러면은 그걸 지키는 가운데 여진족들의 공격을 어떻게 막을 수 있을지 답을 내놓으라고 했으나 비변사의 고위직들은 그건 저희도 모른다 이러는 겁니다. 그 사이 천육백이십일 년 누르하치는 명나라의 심양과 요양을 함락하면서 요동을 장악합니다. 조선의 신하들도 말하는 거 보면은 이미 대세는 넘어간 걸 본인들도 알아요. 하지만 차마 입 밖으로는 꺼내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당시 실록 기사들을 보면 비변사의 태업에 대해 힐난하다, 비변사의 성실한 업무 수행을 촉구하다, 위기가 닥쳤는데 출근 안 하는 대신들을 꾸짖다, 이런 말들이 많습니다. 아주 난리죠. 이러던 중 광해군과 조선에 생각지도 못한 일이 발생합니다. 천육백이십일 년 누르하치가 심양과 요양을 함락한 뒤 요동을 장악해가는 그 과정에서 탈주한 명나라 병력 일부가 조선으로 허가도 없이 마음대로 넘어온 겁니다. 그 병력을 이끌던 명나라 장수는 모문룡이었는데 압록강 지류의 작은 강에서 지나가는 여진족 십수명을 살해하고는 명나라 본국 정부에 자기네들이 조선 땅에서 여진족 일만 명을 격퇴했으며 앞으로 조선 땅에 있으면서 누르하치의 배후를 노리겠다는 과장 보고를 올립니다. 조선 정부 허락도 없었는데 말이죠. 누르하치는 광해군에게 이 모문룡을 체포해서 당장 보내라고 하지만 조선의 조정신하들은 결사 반대했죠. 여기에 설상가상으로 명나라의 사신을 보낸 조선 사신단이 배를 타고 중국으로 가던 중에 난파되어 하필이면 후금의 포로가 되는데 명나라와 몰래 내통하려는 조선 정부가 괘씸해서 이 누르하치가 조선 사신단 사십칠 명을 전부 다 처형시킵니다. 지금 광해군의 의도와는 다르게 누르하치의 후금과의 그 관계가 긴장되고 있는 겁니다. 이러니 더더욱 조선 조정의 신하들은 누르하치의 후금에 대해 강경하게 나가야 한다고, 명나라를 도와야 한다고 더 적극적으로 부르짖죠. 광해군은 싫지만 일단은 모문룡을 후금으로 보내라는 누르하치의 요청을 씹고 모문룡을 평안북도 완전 끝자락에 있는 이 가도라는 섬에 숨겨줍니다. 말이 숨겨놓는 거지 가둬놓은 거예요. 그런데 이 교활한 놈이 좀 똑똑하다고 이 모문룡 이놈이 가도에서 별짓을 다 하는데 명나라 본국으로부터 군사비를 지원을 받아서 이를 바탕으로 조선의 상인들과 무역을 해서 자본의 규모를 늘리고 이를 명나라 실세들에게 로비를 하면서 정치적인 백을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명나라 본국에 있는 간신 실세들은 조선의 압력을 넣어서 모문룡에게 적극적인 지원을 하도록 했고요. 이렇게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일촉즉발의 상황에서 천육백이십삼 년 인조반정이 일어나 광해군이 폐위가 되고 인조가 왕위에 올랐습니다. 이에 대해 명나라 반응이 의외였는데요. 광해군이 정치를 잘했는데 무슨 명분으로 광해군을 폐위시키냐며 인조의 정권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인조 반정의 명분이 광해군이 명나라를 저버렸다는 건데 좀 뭔가 아이러니한 상황이죠. 이때 모문룡이 나서서 자기의 정치 라인들에게 부탁해가지고 명나라가 인조 정권을 인정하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이 도와준 대가로 모문룡은 인조와 서인 정권에게 어마어마한 대가를 요구했고 빚진 인조와 정부는 별수 없이 따라야만 했습니다. 어떤 해는 조선 일 년 재정의 삼분의 일이 투입되기도 했으며 흉년 때문에 곡식을 못 보내주면은 모문룡은 육지로 상륙해서 조선의 백성들과 관아를 습격해 약탈해 갔습니다. 자, 다시 누르하치 대 명나라 전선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요양과 심양을 장악한 후 요동을 장악한 누르하치는 아, 이제 중국 본토 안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전통적으로 중국은 만리장성 기준 그 이북은 국경 방어선의 개념이 강했고 만리장성 이남을 중국의 본토라고 인식했는데 이 만리장성까지 누르하치가 진격을 했던 겁니다. 요동에서 만리장성으로 올 때 반드시 지나쳐야 할 정도로 어, 이 만리장성 바로 앞에 영원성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영원성 담당자가 원숭환이라는 문관이었는데 천육백이십육 년 누르하치가 이 원숭환이 진두지휘하는 군대에 막혀서 패배한 겁니다. 원숭환은 부임 전부터 후금과의 전쟁에 늘 관심을 두고 있었고 영원성으로 온 것도 자원해서 왔습니다. 부임하자마자 원숭환은 곧바로 성보수공사에 돌입해 방어에 만전을 기했고 인맥을 총동원해 포르투갈로부터 홍이포라는 압도적인 화력을 가진 대포를 삼십 문이나 구입했었죠. 누르하치는 한 번도 본 적 없는 위력을 가진 홍이포에 깨진 것도 많지만 이 영원성 전투에서 명나라가 이긴 건 원숭환의 뛰어난 용병술과 리더십이 있었기 때문이죠. 이래서 중국에서는 이 영원성 전투를 영원 대첩이라고까지 부릅니다. 그 패배의 후유증 때문인지 누르하치는 그해에 사망합니다. 조선 정부는 팬티 벗고 소리 지르면서 거봐, 하늘은 오랑캐를 돕지 않아, 광해군이 틀리고 우리가 맞았어라면서 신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누르하치의 뒤를 이은 그의 아들 홍타이지는 아버지 누르하치보다 훨씬 더 무서운 사람이었고 그렇게 조선의 운명엔 검은 그림자가 드리워집니다. 조선과 여진족 팔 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인조 반정 이후 기어코 발생하고 마는 정묘호란이 일어났던 배경과 내막 그리고 그 이후까지 다뤄보겠습니다. 누르하치가 죽고 그의 뒤를 이은 홍타이지는 무시무시한 사람이었습니다.
즉위하자마자 누르하치 때보다 더 막강한 부족 권력을 통합해냈습니다. 후금의 구조는 팔기군이라고 불리는 여덟 개의 조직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누르하치는 원래 후계를 팔기군 중 유력한 기수들의 공동통치를 하도록 했으나 홍타이지가 이를 무시하고 권력을 독점했던 거였습니다. 홍타이지는 반드시 자기 아버지가 못다 이룬 꿈, 바로 만리장성 이남까지 내려가는 게 목표였습니다. 누르하치가 요동까지만 장악하고 만리장성 안쪽으로 들어가려다가 영원성의 원숭환한테 막혔잖아요. 자, 홍타이지 입장에서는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 명나라와의 전쟁에 모든 걸 다 투입하려면 다른 건 생각해서는 안 되고 병력도 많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홍타이지의 후금이 지금 지리적으로 좌우에 골칫거리들이 있습니다. 하나는 몽골, 하나는 조선. 누르하치의 경우 외교로 조선을 달래려고 했지만 홍타이지는 무력으로 조업해야 조선이 우리 무서운 걸 절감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홍타이지의 전략은 이겁니다. 조선을 손봐줘서 후방을 안정화하고 몽골족을 통합시켜서 병력을 충원한 뒤 중국 내부로 들어간다. 천육백이십육 년에 칸이 된 홍타이지가 천육백이십칠 년 조선을 침공했으니 내부의 경쟁자들을 제거하고 칸의 권력을 정리하자마자 바로 조선으로 들어온 건데, 여기서부터 벌써 홍타이지의 치밀함을 볼 수가 있죠. 천육백이십칠 년이 정묘년이었기 때문에 이때의 전쟁을 정묘호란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호란이었죠. 명분은 가도에 있는 명나라 장수 모문룡을 토벌하겠다는 것과 광해군을 폐위시킨 조선의 새로운 인조 정권을 응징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걸 두고 후대의 사람들은 광해군이 얼마나 후금이랑 내통하고 친했으면 광해군의 복수를 해주러 왔냐, 광해군은 배신자였다고 하는 분들도 있고, 광해군이 폐위만 안 됐으면 그럼 안 쳐들어왔을 거 아니냐라고 하는 분들도 있는데, 광해군 폐위는 어디까지나 홍타이지의 전쟁 명분이자 핑계거리였습니다. 당태종 이세민이 고구려 쳐들어왔을 때 명분이 연개소문의 영류왕 살해였고, 거란족이 고려로 쳐들어왔을 때 명분이 강조가 고려국왕 목종을 폐위시킨 거였는데, 그렇다고 고구려의 영류왕이 당태종이랑 은밀히 내통했다거나 고려 목종이 거란족이랑 뒤에서 따로 연락한 건 아니었잖아요. 그리고 광해군이 폐위가 안 됐어도 홍타이지는 어떤 이유를 대서든 쳐들어왔을 겁니다. 그렇다면 인조와 서인 정권은 아무것도 대비를 하지 않았냐고 하면 그건 아닙니다. 나름 전쟁 준비를 했습니다. 예를 들어 인조는 총과 화포 등 화력만을 사용하는 군인들로 구성시킨 어영청을 조직했고, 이 어영청에 군인이 아니더라도 사격에 능한 포수들을 대거 육성하기도 했습니다. <laughs> 웃긴 거는 이 어영청 만들 때 명목이 인조가 직접 군대를 이끌고 여진족의 후금을 정벌하기 위해서였답니다. 희대의 개소리죠. 또한 위아래로 수도를 방위할 수 있는 별도의 정예부대 총융청과 수어청을 신설하기도 합니다. 여진족들이 쳐들어오면 북쪽에서 내려오니까 그 대비책으로 조선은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남쪽 세 개의 도의 병력을 차출해서 북상시키는 것을 매뉴얼로 삼았습니다. 세계 도의 병력이 한꺼번에 올라오면은 다같이 주둔할 수 있는 거점 지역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곳을 물색하다가 남한산성이 적당한 것 같아 정말 많은 공을 들여 남한산성을 개축시킵니다. 지금의 남한산성이 이때 만들어졌는데 지금도 남한산성을 가보시면은 정말 성을 잘 만들긴 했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런 조선의 노력이 무색하게끔 하는 사건이 정묘월란 삼 년 전에 일어나는데 바로 반란이었습니다. 인조가 쿠데타로 정권을 장악했으니 그 직후는 정국이 대단히 어수선했고 반정 과정에서 큰 공을 세웠지만 일 등 공신이 아니라 이 등 공신으로 임명되어 불만이 많았던 이괄이 반란을 일으켰던 거죠. 단지 낮은 단계의 공신이 되었다는 불만감뿐 아니라 이괄을 모함하는 사람들이 많았고 인조 입장에서는 이괄이 믿을 만한 장수였던지라 북방의 여진족 문제를 담당하라고 평안도로 보냈는데 이괄 입장에서는 변방으로 쫓겨났다는 불쾌감만 받은 겁니다. 결국 평안도 군 총책임자였던 이괄은 평안도 전 병력을 동원해 반란을 일으켰고 황해도와 경기도를 통해 내려오며 심지어 수도인 한양까지 점령합니다. 뭐 다행히 이괄의 난은 진압이 됐지만 이괄이 평안도에서 서울까지 내려오는 과정에서 그 방어선들이 전부 무너졌으며 이괄이 하필 동원한 반란군 병력이 여진족이 쳐들어올 경우 이들을 막을 평안도의 병력이었던지라 이괄의 난 이후 압록강에서부터 수도 서울로 내려오는 병력이 다 없어진 겁니다. 결국 평안도 북방의 성들은 천육백이십칠 년 양력 삼월 압록강을 건넌 삼만 병력의 후금 군대에게 마치 바람에 낙엽 날리듯 우수수 함락되어 버립니다. 홍타이지가 직접 출병하지는 않았고 후금 내에서 마찬가지로 조선에 대해 강경론자였던 그의 사촌 아민이 군대를 이끌었습니다. 삼월 일일 한반도 북쪽 국경의 지오피 같은 곳인 의주의 백마산성이 함락되었고 그 바로 다음 날인 삼월 이일에 정주의 능한산성이 함락되었습니다. 의주와 정주 사이가 팔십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팔십 킬로미터를 사이에 둔 두 개의 큰 성이 단 하루 만에 함락된 거니까 감이 좀 오시나요? 하루 만에 일 차 방어선이 무너지고 일주일 정도 지난 삼월 팔일 청천강에서 이 차 방어선의 핵심 역할을 하던 안주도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이틀 후였던 삼월 십일 평양이 함락됩니다. 그러니까 단 열흘 만에 압록강에서부터 평양이 전부 적의 수중에 넘어간 거죠. 그리고 며칠 후면 황해도까지 넘어갑니다. 마지막 방어선은 개성만 남겨놓은 상황에서 사태의 심각성과 조선 국방력의 허실을 그제서야 파악한 인조는 일단 강화도로 피신을 가고 임진왜란 때의 전례를 따라 세자였던 소현세자가 남쪽 지방에서 군대를 모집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빨리 후금의 군대가 내려온 걸 보면 북방의 조선 군사력들을 완전히 무장해제를 시키진 못했던 것 같아요. 평안북도 철산군에 용골산성이 있습니다. 옛날 고려시대 때 강동 육주 중 한 곳인데 정봉수 장군이 의병을 모집해서 후금에 붙어먹은 조선 관리들을 처단하고 용골산성에서 후금의 일부 부대와 맞서 싸웁니다. 그리고 포로가 된 조선 백성 천여 명을 구출해내죠. 평안북도 용천군에서는 이립 장군이 또 의병대를 모아 게릴라전으로 후금의 보급부대를 괴롭히기도 합니다. 사실 아민이 이끄는 후금 군대는 빨리 본국으로 돌아가고 싶었습니다. 후금의 침략 목적은 조선을 멸망시키겠다는 게 아니라 후금이 명나라와 싸울 때 조선이 명나라를 돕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니까 조선 정부가 명나라를 돕지 않겠다는 약속만 있으면은 돌아가도 됐다는 거죠. 아민의 후금 군대는 황해도에 머물면서 강화도로 피난간 조선 정부와 강화회의에 들어갔습니다. 삼월 말부터 사월 초까지 회의는 진행되었고 아민의 후금 군대가 철병하는 대신 후금과 조선은 형제국이 되며 처음에 후금은 조선에게 같이 명나라를 칠 것을 요구했으나 조선 정부가 그건 차마 안 된다고 해 조선은 명나라를 적대하지 않되 명나라를 도와주지도 않겠다는 내용으로 합의를 봅니다. 내용은 다 합의를 봤는데 최종적으로 조약문에 명나라 연호가 들어간 것과 조약이 승인이 되려면 유목민족의 관습대로 말의 피를 마셔야 한다는 의식 때문에 뭐 또 문제가 많았는데 어찌어찌 잘 뭐 해결은 됩니다. 이 강화를 맺는 과정에서 예전에 사르후 전투에서 항복했던 강홍립이 조선 정부로 돌아와 강홍립이 중재를 또 많이 해줍니다. 압록강을 건너 시작된 전쟁에서 조선 정부와 강화조약을 맺기까지 이 개월이 채 안 걸립니다. 천하의 몽골족이 고려로 쳐들어왔을 때도 그래도 사, 오 개월을 버텼는데 말이죠. 이렇게 사월 중순 아민의 후금 군대는 진해나라로 돌아가는데 귀국하는 과정에서 자기네들 습성이 나와 황해도와 평안도 민간인들을 상대로 끔찍한 약탈을 자행합니다. 포로도 많이 잡혀가고 더 화가 나는 건 후금 군대가 다 철수하고 나서야 가도에 있던 명나라 모문룡이 나와 설쳐대면서 조선 백성들을 무자비하게 학살하고는 그 목을 명나라 베이징에 보내 여진족이라고 속이기까지 한 겁니다. 천육백이십칠 년 사월에서 유월 사이에 이 실록 기록들을 보면은 평안도와 황해도의 조선 관리들이 이 여진족과 중국인들의 학살과 살인사건이 너무 자주 일어난다며 조정에 장계를 올린 보고서들이 수두룩합니다. 그런데 조선 정부는 후금이든 명나라든 한마디 항의도 못했습니다. 향후 몇 년간 반강제적으로 함경도 국경지대에서까지 시장이 열려 여진족과 조선 상인들이 왕래하도록 했으며 후금 측의 조선이 사신도 많이 파견합니다. 갈 때마다 포로가 된 한국 사람들의 살려달라는 통곡소리와 데리고 가달라는 부르짖는 소리로 거리가 가득 찼다고 합니다. 가슴이 너무 아프지만 아직 비극은 끝이 나질 않았고 아직도 정신 못 차린 인조와 서인 정권으로 인해 병자호란이라는 두 번째 전쟁이 벌어집니다. 조선의 여진정벌 팔 편에서는 정묘호란을 설명드렸습니다. 이 자체도 끔찍한 전쟁이었는데 어, 더 큰 전쟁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바로 병자호란입니다. 이번 구 편은 병자호란의 발발 경위를 말씀드릴 텐데 조선의 인조와 서인 정권에 대해 고구마 백만 개는 먹을 거 각오 부탁드리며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가도에 있는 그 밉상 진상 모문룡부터 마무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후방에서 후금을 치겠다며 깝치던 모문룡은 조선의 가도라는 섬에 머물면서 명나라로부터 군사비를 원조받고 이를 바탕으로 조선 상인과 장사를 하고 여기서 남는 마진을 명나라 실세들에게 뇌물을 바치면 어, 이 명나라 실세들이 조선 정부를 압박해서 조선 재정의 상당수를 모문룡에게 갖다 바쳤습니다. 모문룡은 육지로 상륙해 평안도의 조선 백성들을 약탈하기도 하고 우리 조선 백성들의 목을 베어다가 명나라 본국에 보내며 여진족들을 토벌했다고 허위 보고까지 합니다. 정묘호란 이후론 모문룡은 선을 넘어도 시계 넘게 되는데 이 모문룡이 있는 가도라는 섬이 지리적으로 조선 후금 명나라 어디든 가깝습니다. 배로 오고 가며 장사를 하기엔 최적의 위치예요. 그래서 그동안 명나라와 조선 사이에서 재미를 좀 보고 있었는데 이제 모문룡이 홍타이지에게 연락해서 후금과도 거래를 트고 싶다는 입장을 보입니다. 미친 거죠. 이때 명나라의 유일한 희망 누르하치를 물리친 장본인 영원성에서 여진족들이 중국 본토로 못 들어가게 막고 있는 수호신 원숭환이 가도로 사람을 보내 모문룡을 영원성으로 소환합니다. 뭔가 이상하지만 모문룡은 영원성으로 들어갔고 원숭환이 모문룡의 목을 베어버립니다. 명분은 모문룡이 본국에 허위 보고를 했고 조선 정부를 곤란하게 만들어 명나라의 우방국 조선의 신의를 저버렸으며 여진족과도 내통했다는 정보를 입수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이후 원숭환은 조선 정부에게 사람을 보내 모문룡의 그동안 해온 짓에 대해 사과를 하며 여진족을 좌우에서 협공하자고 제안합니다. 어휴, 속이 다 시원하죠? 그렇지만 원숭환이 모문룡을 죽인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원숭환이 원했던 건 모문룡이 데리고 있는 대규모 수군이었습니다. 모문룡이 바닷길을 통해 장사를 워낙 많이 했기 때문에 이들을 호위할 강력한 수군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원숭환은 본인의 군벌화를 위해 그리고 여진족을 확실하게 막기 위해 모문룡의 수군이 필요했고 모문룡을 죽인 뒤 그 수군을 그대로 흡수한 겁니다. 문제는 원숭환이 모문룡을 죽인 게 명나라 정부의 허가가 떨어지지 않은 원숭환의 독단적인 행동이었다는 거죠. 그래도 모문룡의 부대를 흡수한 원숭환의 부대 규모는 더 막강해졌고 홍타이지가 식은땀을 흘립니다. 아버지 누르하치에 이어서 홍타이지 본인도 영원성을 공격했다가 원숭환한테 깨진 적도 있었거든요. 여기에 설상가상으로 대흉년이 들어서 후금의 여진족들이 심각한 식량난에 시달렸습니다. 싸움은 고사하고 당장 오늘 살아남기도 힘든 상황이었죠. 원래 홍타이지는 조선을 밟아놓고 몽골족까지 통합시킨 뒤 몽골의 병력을 이용해 만리장성을 돌파 중국으로 들어가려고 했으나 조금 서둘러야만 했습니다. 일단 정묘호란으로 조선을 안정시켜 놓았으니 몽골족을 통합만 하면 되는데 급했던 홍타이지는 일부 몽골족만 복속시킨 뒤 그들의 정보망을 이용해 요동에서 만리장성으로 직결하는 루트가 아닌 몽골 초원을 경유해 크게 돌아서 만리장성 내부로 들어가는 전략을 짰고 이 작전은 성공합니다. 천육백이십구 년 시월경 홍타이지의 군사들은 만리장성 샛길을 찾아내 들어왔으며 무려 베이징 코앞까지 진격하는데 너무나도 당황한 원숭환은 부랴부랴 정예병 몇천 정도 차출해서 베이징으로 가 홍타이지의 공격을 막아내긴 막아냅니다. 뭐 원숭환은 싸웠다 하면 이기네요. 이 홍타이지는 베이징 근교에서 원숭환에게 어느 정도 막히자 돌아갑니다. 홍타이지가 이번에 들어온 건 당장 명나라를 멸망시키겠다는 생각보다는 식량난을 타파하기 위해 만리장성 이남의 중국을 약탈하기 위해서였고, 어느 정도 식량난을 해결할 정도의 대규모 약탈은 이미 했기 때문에 만족하고 요동으로 다시 돌아갔죠. 당연히 원숭환은 다시 한번 명나라의 영웅이 되는 줄 알았으나 베이징 내 중국 민간 백성들은 이 눈앞에 보이는 현상만 보니까 원숭환이 무능해서 홍타이지가 베이징 바로 앞까지 왔다고 생각해 민심이 대단히 안 좋았습니다. 명나라 황제조차도 분기탱천하여 원숭환을 노골적으로 비난합니다. 홍타이지가 여기까지 오는 걸 여태까지 몰랐다는 게 말이 되냐는 거죠. 더불어 세력이 너무 커진 원숭환을 시기하던 그 반대파들이 명나라 황제에게 계속 이간질을 했고, 결정적으로 홍타이지 쪽에서 사실 우리가 원숭환과 내통하고 있었다는 그 거짓 정보를 흘립니다. 화가 난 명나라 황제는 원숭환을 체포하고 아주 잔인하게 처형시킵니다. 이렇게 명나라의 멸망을 막아낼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었던 원숭환이 제거되죠. 원숭환 사후 영원성에 남아있던 원숭환의 직속부대와 과거 모문룡의 부하들이 대거 홍타이지에게 항복을 해버리는데, 이런 거 보면은 확실히 원숭환의 부하 군사들은 명나라 정부가 아닌 원숭환 개인에게 충성을 했던 거의 뭐 군벌이나 다름없었던 것 같습니다. 여하튼 이로써 홍타이지는 위기를 기회로 전환해냅니다. 이때 후금 군대를 벌벌 떨게 했던 명나라의 압도적인 무기 홍이포를 홍타이지가 득템했죠. 이후 홍타이지는 몽골족 원정에 나섭니다. 당시 몽골족은 릭단칸에 의해 거의 통합되어 있었는데, 몽골의 릭단칸과 여진족의 이 홍타이지와의 싸움에서 홍타이지가 천육백삼십사 년에서 삼십오 년 사이 릭단칸을 무찌르고 몽골족을 통합해냅니다. 여태까지 유목민족의 통합이란 몽골이면 몽골, 여진이면 여진, 이렇게 자기네끼리 통합을 의미했는데 홍타이지는 여러 민족들을 통합해버린 겁니다. 이때 여진족의 이름이 만주족으로 바뀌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진족은 여진만 의미하는 거니까 통합된 유목민족 전체를 아우르는 새로운 민족명이 필요하다며 만주족이 나왔다는 거죠. 그리고 천육백삼십육 년 국호도 바뀝니다. 누르하치가 제정한 금나라는 이 여진족만의 국가라는 의미가 강했고, 투항한 중국인들, 몽골족을 비롯해 복속된 타 민족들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새로운 국호로 바꾸니 바로 청나라, 그들 발음대로 다이칭구룬이었죠. 몽골족이 통합될 때 과거 원나라의 황제 겸 칸들이 소지하던 옥새를 홍타이지에게 바칩니다. 옥새를 받고 국호를 새롭게 정한 청나라의 홍타이지는 더 이상 칸이 아닌 칸 이상의 황제를 자칭합니다. 자, 그럼 이 사이 조선 쪽 상황으로 넘어가 보죠. 정묘호란 이후 매년 조선은 홍타이지에게 곡물을 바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조선 정부가 알게 모르게 매년 곡물의 양을 줄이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약속한 여진과 조선 사이의 시장도 어, 조선이 관심 갖지 않고 하는 둥 마는 둥 하자 홍타이지가 서한을 보내 이딴 식으로 할 거면 공물을 바치지 말라며 한 번은 조선 사신이 가져온 공물을 받지도 않았습니다. 인조는 갑자기 뭔 자신감이 들었는지 홍타이지의 서한에 자기가 직접 답서를 적겠다며 단 한 글자도 고치지 말고 답서 내용 그대로 보내라고 합니다. 그 내용이 너네가 요구하는 양은 과한 강요이고 니네 같으면 니네랑 장사를 할 조선 상인은 있을 것 같냐? 귀국의 진위를 알만하다. 뭐 이런 식으로 홍타이지를 도발하는 내용이 수두룩했습니다. 조선 대신들은 이 답서 내용은 사실상 선전포고거나 초상 국교단절을 의미하는 내용이었기에 반대했으나 인조는 화를 내며 무조건 답서를 보내라고 합니다. 다행히 이 답서가 북쪽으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국경지대를 지키고 있던 장수들이 이건 아니다며 답서를 못 보내게 막고 인조에게 용서를 구합니다. 그 이후로 인조는 아 전쟁 날 테면 나 봐라. 그땐 내가 직접 북쪽 가서 싸우겠다. 이런 발언을 서슴없이 합니다. 결정적으로 천육백삼십육 년 홍타이지가 청나라로 국호를 바꾸고 황제에 등극했을 때 홍타이지는 용골대와 마부대를 사신으로 보내 조선 정부도 홍타이지의 황제 등극에 동참하라고 요구해옵니다. 그러나 조선 정부 입장은 황제는 명나라 황제 한 명이라 동참할 수 없으며 용골대가 가져온 공식 서한 역시 조선의 관례상 받아들일 수 없다며 홍타이지의 편지를 아예 인조에게 올리지도 않습니다. 화가 난 용골대는 인조를 보지도 않은 채 그냥 돌아가고 이들이 돌아가자 인조는 척화선언, 즉 앞으로 청나라를 배척하고 관계를 끊겠다는 선언을 합니다. 이렇게 왕이 정식 입장을 표명한 후 다시 홍타이지에게 편지를 보내는데 그대는 지금 우리를 곤욕스럽게 하고 우리에게 따르지 못할 일로서 억지를 부리며 병력이 강하다는 이유만으로 형제국을 압박해 우리가 먼저 전쟁의 꼬투리를 열었다고 말하고 있어. 귀국이 넓고도 깊이 좀 생각하면 다행이겠소. 라는 내용이었죠. 자, 이번에도 이 편지는 홍타이지에게까지 가지는 않는데 청나라 장교들은 이 격서를 봅니다. 천육백삼십육 년 병자년이죠. 겨울이 시작되는 무렵부터 조금씩 조선의 정보망에 소식들이 들어옵니다. 지금 청나라 대군이 조선으로 침공할 군대를 준비 중이라고 이런 정보가 들어오니까 그제서야 인조가 소심해지고 불안에 떨기 시작합니다. 천육백삼십육 년 십이월 압록강이 얼자 말자 청나라 용골대가 이끄는 삼만의 병력이 조선을 침공해옵니다. 바야흐로 병자호란의 시작이었죠. 보통은 국경선에서부터 수도까지 주요 성들을 하나하나 공략해가면서 가잖아요. 그런데 용골대가 이끄는 청나라 병력은 아무 성도 함락시키지 않고 오로지 기동력 하나에만 집중해 모든 성들을 전부 그냥 지나치면서 곧장 수도 한양으로 진격합니다. 그 속도가 얼마나 빨랐냐면은 십이월 십삼일경에 청나라 군대가 평안남도의 안주를 지나쳤다는 보고가 조정에 올라갑니다. 이 소식을 듣고는 인조는 일단 우선은 이 왕자와 공주들, 비빈들 그리고 왕실 어른들을 먼저 강화도로 보냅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날 이죠. 십이월 십사일에 이제 인조도 세자와 조정 대신들과 함께 강화도로 가려고 하는데 청나라 병력이 지금의 서울시 은평구 서대문구에 도착을 한 겁니다. 여러분 실감이 나십니까? 결국 인조는 가는 길이 차단되어 강화도로 가지 못하고 남한산성으로 들어갑니다. 거기서 강화도로 가려고 다시 한번 시도를 했다가 또 실패합니다. 용골대의 청나라 군대가 남한산성을 포위하거든요. 일전에 있었던 전쟁 정묘호란은 인조가 아니라 광해군이 있어도 일어났을 전쟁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병자호란은 다릅니다. 병자호란은 인조가 자초한 일이 확실합니다. 그렇게 인조와 조선 조정의 눈물나는 남한산성 사십칠 일이 이어지죠. 그리고 그 치욕의 사건까지요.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